아, 여기 어, 대학교.
대학교로 왔네요, 대학교.
오월에는 또 캠퍼스입니다.
예.
맞습니다.
예.
어, 진짜 오랜만에 교정을 거니네.
그러네.
오.
보자 보십니다.
저희가 이제 그 학교 캠퍼스에 나와 있는데
네.
네.
저는 여러분들한테 좀 실망을 했어요.
예. 누구세요?
왜?
벌써요?
예, 오늘 저 제 모습을 좀 보면 아시겠지만 오늘에 좀 맞춰서 왔어요.
네.
오늘의 주인공은 이제 학생이고 학생의 상징은 진이죠.
뭐, 뭔데요? 뭐, 뭐, 뭐.
아, 네.
블루.
네.
예. 그리고 이 머리를 저는 청담동을 가지 않았어요. 전, 전남대 앞에서 했어요.
어쩐지. 아, 오.
전남대 학생이 되겠다는 거예요. 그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.
오. 아까 모자 달라고 하지 않았어요? <laughs>
무슨 말하는 거야, 이 사람아. 얼마나 만족을 하고 있는데, 이 머리를. 어? 여기 저 돈 주고 한 겁니다.
아, 스타일로 이렇게 또.
예, 그럼요. 그래서 우리가 아, 사실 오늘 무거운 주제를 다룰 거기 때문에 좀 처음엔 좀 밝게 해봤는데
그러니까요. 아, 좀 걱정입니다. 예.
네.
여기가 이제 오일팔 민주화운동의 최초 그 시위가 있었던 곳으로 이, 이게 발원지죠.
민주화운동. 어, 발원지군요. 음.
맞아요.
그래서 여기 이제 학생들이 그 계엄군과 항쟁을 했던 첫
음.
어.
이제 장소가 여기고 이 전남대학교 안에 들어가시면 대학본부가 있어요.
음.
우리 거기가 이제 오일팔 운동 그 연구소가 연구소로 활용이 되고 있고,
연구소요?
어.
어.
예.
그럼 오늘 배우명 주제가 오일팔 민주화운동.
그래서 오일팔 민주화운동. 예, 한때는 이제 뭐 광주 사태라고 했었으나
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.
예.
이제 오일팔 민주화운동으로 국가가 공식적으로 이 용어를 정했고요.
음.
음.
음, 오늘은 사건 자체를 객관적으로 잘 탐독하는 시간이기도 하고 네. 가장 중요한 건 예전에 우리가 독일의 나치에 만행하면 안네의 일기 떠오르시죠?
아, 네네네.
그렇죠?
아.
네.
예, 그러니까 그냥 숫자로 유태인들이 많이 학살당했다라는 이야기보다는 한 그 소녀가 또 한 여학생이 자기 자신이 이 고난 속에서 어떻게 자기의 정체성을 만들어갔나.
음.
그러니까 굉장히 국제적인 화제가 됐던 거잖아요.
음.
아.
음.
네. 그런 것처럼 우리도 오월의 일기라고 해서 실제로 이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 같은 경우는 현재 관련 자료가 세계 기록문화유산에 등재가 돼 있어요.
음. 네.
유네스코.
그렇죠. 그래서 이 기록유산 같은 경우는 그 당시 그걸 경험했던 시민들의 마음이 같이 들어가 있기
어.
음.
때문에 사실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또 하나의 좀 도구가 되니까
아.
네.
오늘 좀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좀 의미 있는 시간이 되지
음.
예.
않을까 이런
예.
어.
생각도 해보게 돼요.
음.